예, 오늘 이틀째 소위원회 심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만 미래통합당 소속 위원들 의석이 예, 여전히 비어있어 위원장으로서 예, 안타까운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제 이번 임시국회 회기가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야가 함께 힘을 모아 소중한 국민의 세금이 꼭 필요한 곳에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야당 의원님께서도 조속히 심사에 참여하시기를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덧붙여서 일부 언론들이 여당만의 단독 진행으로 추경 예산안이 불실심사가 되지 않나 하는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가혹하리만치 정부 예산을 꼼꼼히 들여다보고 있다는 점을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보충해서 드리겠습니다.
어, 짧은 시간 안에 졸속으로 어, 심사를 하고 있다라는 보도들이 연이어 나왔습니다. 이번에 저희는 충실하게 했는데 야당 의원들이 다 안 들어왔기 때문에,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저희한테 오히려 어, 빨리 어, 심사를 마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것인데, 이것을 마치 어, 시간, 소요 시간의 문제만 놓고 부실하게 심사가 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도하는 것은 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들어오시면 보다 많은 토론이 있을 수 있고 당연히, 그리고 보다 내실 있는 토론이 또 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 바깥에서 그렇게 지적할 문제가 아니라 응당 여기 들어와서 어, 꼼꼼히 따져보시면 될 일이다. 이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었던 것이고요. 두 번째는 몇 곳에서 어, 여당 의원님들이 어, 지역 예산을 챙기기 위해서 어, 증액을 어, 시켰다, 이런 이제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예결위나 또 일부 어, 상임위에서 어, 관련된 그 증액 요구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당 간사로서 정부 측하고 향후에 어, 증액 심사 때 논의를 하겠습니다만은 개별적 지역 예산은 이번 추경 때 결코 수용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어, 본인들하고 저희가 제가 상의한 결과는 아닙니다만 그런 입장을 가지고 심사에 임하겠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